앞서고 있고 호프만 선수의 게임 average가 2.5, 신정주 선수는 1.0. 한 선수가 한 3세트 45점 50점을 정말 눈부신 활약 속에서 경기를 마무리할 수도 있지만 클럽에서 치는 게 아닌 이런 대회에서 그런 모습 보여주긴 참 쉽지가 않잖아요.
그렇습니다. 더군다나 지금 8강전 경기 아닙니까?
예.
네, 방송도 되고 있고 굉장히 조금 흥분되는 그런 상황인데도 본인의 경기력을 훨씬 능가하는 좋은 경기력이 나오고 있습니다. 자, 신정주 선수 이번에는 가볍게 성공. 자, 양 선수가 1, 2세트 한 번씩의 초구 공격이 있었고 신정주 선수 두 번째지만 자, 연속 득점을 둘 다 만들어내지 못했었는데요.
예. 예.
자, 신정주 선수에게는 이제 연속 득점이 필요합니다.
지금도 이목적구는 잘 맞은 것 같은데 일목적구가 뭐 그렇게 썩 좋지가 않네요.
<laughs> 단쿠션 쪽으로 이제 바로 끌어서 짧게 만들어 보겠죠.
예.
자, 지금 잘 끌었어요.
아, 좀 예.
너무 끌렸어요. 네.
1, 2, 3세트 모두 초구에서 연속 득점까지는 만들지 못하고 있는 두 선수입니다. 많이 끌렸다 싶어도 끝까지 지켜보기는 했는데 아주 간발의 차로 지나가고 말았습니다.
자, 끌어서 짧게 만들죠. 자, 회전을 좀 너무 많이 쓰면 이런 공은 쉽지 않습니다.
네.
네, 좋아요. 회전을 좀 빼준 상태로 끌어야 이렇게 짧게 치는 게 훨씬 손쉽죠.
네.
회전을 많이 주게 되면 투쿠션에서 회전이 오히려 작용을 하면서 길게 뻗어나갈 수가 있거든요.
예. 오히려 그게 잘못 맞아서 3쿠션으로 길게 <laughs> 들어갈 수도 있겠네요.
자, 그렇죠.
플러스 형태로 갈까요?
하얀 공이 워낙 빅볼로 서 있습니다. 자, 아래쪽 공간이 있어요.
오, 자, 네.
아, <laughs> 참 묘합니다. 네. 마치 거기를 찾아가는 듯이.
네.
빨간 공, 앞돌리기 짧게 보는 공.
키스.
키스가 났지만 오히려 키스가 나서 도와준 것 같아요.
그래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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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키스가 안 났으면 아래쪽으로, 예,
네. 약간 길어지는 그런 라인이었어요. 뒤돌리기. 자, 끌어서 앞돌리기로 짧게 보는 거죠. 자, 회전이, 네.
살아있죠. 네.
아래쪽 당점을 좀 많이 쓴다 해서 보니까, 네, 뒤돌리기가 아니고 앞돌리기였습니다. 지금과 같은 배치도 아주 좋아요.
예.
지금 아낌없이 단쿠션 쪽으로 끌어주면 회전 때문에 빠질 데가 없이 진행되는 공이죠. 자, 뒤돌리기 5 쿠션.
여기서 짧게, 아우, 예.
약간, 차이가 보입니다.
조금 더 날카롭게 돌아야 했네요.
네. 치고 나서 아니다 판단이 됐던 것 같아요.
예.
자, 옆돌리기. 좌측 하단 코너까지 2, 3.
워낙 섬세한 선수라서 이 공을 놓칠 것 같다는 생각은 전혀 안 들어요.
네.
아, 예, 그렇네요.
놓치는데요. <laughs>
이래서 공이 둥글군요.
자, 매 세트, 1, 2세트의 공타가 딱 한 번씩 있었는데 3세트 공타가 또 나왔습니다.
네.
옆돌리기 짧게. 이거 회전이 작용이 되면 코너 쪽이에요.
코너로 갈 것 같은데요. 예.
직접 봤나 보네요, 이번에는.
끝까지 지켜보는 모습으로 봐서는 그런 것 같죠.
네. 확실하게 끌어주질 못했어요. 네. 자, 빨간 공 뒤돌리기. 오, <laughs> 짧을 뻔했습니다.
오, 이번에도 빠졌다면 조금 타격이 있지 않을까 싶었던 공인데 들어갔네요.
네.
자, 옆돌리기.
이번에도 자리로 돌아가려고 하는 건가요?
네.
아하, 치자마자 뭔가 이상한 걸 느꼈던 글렌 호프만 선수입니다.
그렇죠. 자, 신정주 선수 뒤돌리기 얇게 치면서 대회전으로 갑니다. 예, 자동으로 짧아지는 공인데요.
네, 공 먼저 잘 빠져나왔고 쭉쭉 내려와서 득점.
원투에서 돌려주기만 하면 빠질 데가 없는 그런 공이었죠.
이제는 선수들이 왼손으로 치는 불편함이 있다 하더라도 이런 공을 고집스럽게 왼손으로 해서 시도를 하네요.
네.
오,
위험했어요.
예.
네. 이제
일목적구가 이목적구 쪽으로 찾아오는 위험이 있었지만 슬기롭게 넘어갔습니다.
왼손 샷의 경우에 사실 그렇게 큰 테크닉이 하단이나 상단으로 이렇게 들어가는 상황이 아니고 두께만으로 치는 또 좌우 회전만 쓰는 이런 공 같은 경우는 오른손이나 다를 바가 없어요.
예. 네.
문제는 좀 이제 왼손으로 치면서 하단으로 끌어줘야 된다거나 좀 밀어야 된다거나 이런 경우는 그렇습니다.
기술이 들어갈 때.
이제 그 선수의 평상시 연습량이 어느 정도냐에 따라서 좀 달라질 수 있습니다만 그렇지 않은 경우는 똑같아요. 자, 여기서 역회전 아래쪽 공간 있어요.
자!
네. 오, 이거 참.
오호! 네.
자, 갑자기 나타나서 누가 도와주네요.
네.
<laughs>
노란 공이
자, 여기서 역회전으로 너무 과하게 먹어서 아래쪽 공간으로 빠져나가는 중인데, 네.
예. 어디선가 홍길동이 나타났네요.
네. 끌어서 뒤돌리기. 이 뒤쪽 공간 수상한데요.
쎄하죠.
네.
예. 이런 장면들이 참 많잖아요.
네.
예상치 못한 득점이 나온 다음에 그 다음 공이 잘 이어질 것 같은데 약간씩 빈틈이 나올 때 참 아쉽습니다. 예.
자, 하얀 공 비껴치기.
노란 공 천천히 다가가서 성공.
네. 자, 다음 공도 아주 자연스럽게 잘 씁니다.
네.
굉장히 조심스럽게 지금 샷을 했는데, 자, 맥시멈으로 넣었을 때 나올 수 있는 각도라고 판단을 했고, 자, 너무 내공이 또 속도가 빠르면 안 되니까 굉장히 조심스럽게 샷을 했습니다.
그렇죠.
아예 포쿠션으로 봤는데요.
예.
네, 정확합니다.
호프만 선수가 1, 2세트가 워낙 좋았기 때문에 지금쯤이면 피크에 올라갔다 한번 떨어질 때도 됐습니다만 정말 컨디션이 절정이라면 이 조정기를 정말 순식간에 끝내고 지금 다시 치고 나갈 힘이 있을 것 같거든요.
네.
어떨지 지켜봐야겠습니다.
그걸 이제 신정주 선수가 좀 브레이크를 좀 걸어줘야 되는데, 바로 전 이닝에 3점 조금 더 쳤어야 되거든요.
네. 그렇죠.
그래야 이제 급하게 브레이크가 걸리는 상황인데 조금 약했어요. 자, 뒤돌리기. 살짝 끌어주면서 회전을 좀 많이 썼어요. 좋습니다.
정확합니다. 예. 3연속 득점. 앞서 신정주 선수가 4이닝에 석점 칠 때는 그렇게 순식간에 지나간 느낌은 아니었거든요.
네.
근데 지금 호프만 선수는 뭐 눈 한번 껌뻑했더니 석점 친 것 같은 기분이네요.
자, 3쿠션째 지점을 확인을 했고요. 빨간 공 오른쪽으로 뒤돌리기.
코너 깊게 넣어서 예.
네, 잘 밀었어요. 네.
넉점으로 6대6 동점. 뒤로 돌려치기로만 4번의 공격을 성공시키고 있습니다.
자, 빨간 공 앞돌리기 포쿠션. 뒤로 봤어요?
뒤로 돌려치기로 예.
자, 약간 밀어주면서, 참 좋습니다. 네.
저도 당연히 앞돌리기를 칠 거라고 봤는데 예.
강하게 치면서 짧게 만들었군요. 네. 끌지 않고 임팩트를 좀 강하게 넣으면서 짧은 각도를 만들어냈어요.
5연속 득점 장타. 와. 저렇게 치면서도 샷 자체는 상당히 가볍게 잘 나갔어요.
네.
하얀 공 되돌리기 가죠.
자, 야, 멋집니다.
좋습니다. 네.
예.
제가 굉장히 오래전부터 이 글렌 호프만 선수를 봐왔는데 오늘처럼 잘 치는 걸 본 적이 없어요.
예. 와, 지금 뭐 두려움이 없어 보여요.
네. 그렇습니다. 글렌 호프만 선수가 주니어 때부터 주니어 생활을 오래 하긴 했습니다만 워낙 그 당시에 입상을 했던 선수들이 잘 치는 선수들이에요.
예.
우리나라의 김행직 선수도 있고, 그래서 그 빛에 좀 가려가지고 좀 좋지 않은 그런 어린 시절을 좀 보냈거든요.
예.
그 후에도 그렇게 임팩트 있는 선수 생활을 하진 못했습니다만, 네.
그랬죠.
프로가 생기면서 아주 마음을 다잡은 것 같습니다.
네. 7연속 득점.
32강 예선에서도 10점을 육설길 선수와의 경기 때도 쳤었고, 최원준 선수와의 대결에서도 10점을 한번 쳤던 적이 있고요.
예.
장타력이 아주 좋습니다. 네. 16강에서 김재근 선수와는 9점의 하이런이 있었죠.
네. 워낙 공을 가볍게 가볍게 구사를 하다 보니까 포지션이 되기 시작하면 뭐 어느 정도 의도 안에서 전부적 이제 공격이 이루어지죠.
그렇죠. 네, 거의 오토매틱 이듯이 그렇게 쓰고 있는데요.
예.
지금은 밀어치기로 가나요?
밀어서.
네. 강하게 치게 되면 하얀 공은 빠져나가고 이것도 회전 좋습니다. 네.
자, 대단하네요. 예.
공 굴러가는 그림만 보면 이 쿠드롱 선수가 어디서 나타난 줄 알겠어요. 네.
남은 점수 넉 점.
이번 공이 좀 까다롭네요. 옆돌리기를 해서 짧게 보자니 빨간 공의 움직임이 좀 좋지 않아요. 그러다 보니까 또 비껴치기를 향해서 내리는 것도 다음 공이 좀 많이 열리는 그런 부담감이 좀 있고요.
예.
끌어서 아니에요.
자, 과연 어떤 결정을 내릴까요?
얇은 네, 비껴치기로.
비껴치기로 가네요.
자, 정확하네요.
와,
네. 자, 고민이 많았던 그런 공이었는데 정확하게 맞춰냅니다.
정말 대단합니다. 네.
10점이에요.
예. 공에 대한 고민보다는 내가 이 길을 선택해야 될지 저 길을 선택해야 될지에 대한 시간이 길었는데 결정 내린 다음엔 금방 나왔거든요, 샷이.
그렇습니다. 확신이 서지 않을 정도로 조금씩 까다로움이 좀 있었거든요.
네.
자, 길게 잘 만들어냈어요.
자, 이 공도 성공하면서 이제 13점, 남은 점수는 2점.
네.
남은 점수 2점을 다 채워서 경기를 끝낸다면 게임 에버리지가 2.813. 3점은 안 돼요.
살짝 모자라요.
예.
네. <laughs>
한 이닝 부족한 건데.
자, 뒤돌리기 이용해서
타임아웃은 없고.
네.
네, 성공하면서 연속 득점 12점.
자, 매치 포인트.
네. 이번 대회에 뭐 10점 이상의 하이 런을 밥 먹듯이 치네요.
그렇습니다. 매 경기마다 자, 지금 계속 쳐나가고 있는데
예. 패색이 짙은 신정주 선수. 이 정도면 기회가 와도 바로 제 컨디션으로 치긴 쉽지 않을 것 같아요.
네. 자, 살짝 기울기가 있습니다만 길게 만들어낼 수 있는 충분한 공이죠.
예.
뒤돌리기. 자, 출발했고요.
얇게 공 보냈고
자, 마지막 공격
이대로 경기를 마무리합니다.
들어갑니다. 네. 자, 오늘 아주 최고의 공격력을 보여준 글렌 호프만 선수 마지막 점수 13점을 몰아칩니다.
와. 네, 1세트 15대 2, 2세트 15대 9, 3세트 15대 6 이렇게 해서 45점을 16이닝에 해결하며 에버리지 2.813, 하이 런 13.